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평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그리고 선포한 이 말씀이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을 넉넉하게 인도하는 능력이 됨을 믿으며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한자 네 가지로 그래서 지혜를 담은 것을 사자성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사자성어 가운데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소탐대실이다 그런 말 한번 많이 쓰실 겁니다. 적을 소자, 탐할 탐자, 큰 대자, 잃을 실자에서 소탐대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린다 그런 뜻이죠. 많이들 쓰시는 그런 말씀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처음 들을 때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문자적으로만 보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는데 그러면 어느 것을 더 탐하겠습니까? 당연히 큰 걸 탐해야죠. 그렇지 않겠어요? 작은 거와 큰 게 있는데 작은 걸 탐하다가 큰 걸 잃어버린다? 아, 그럴 수는 없지요. 그래도 탐한다고 기왕 탐할 거면 큰 거를 탐하다가 뭐 작은 걸 잃어버려도 그래도 뭐 괜찮지만 작은 것을 굳이 탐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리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좀 이 말이 잘못된 건 아닌가 그렇게 어리석었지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게 무슨 그런 반대되는 말, 큰 거를 탐하고 작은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말은 사자성어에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게 작은 것을 탐하다 큰 걸 잃어버리는 것을 소탐대실이라고 그러면 큰 것을 탐하다가 작은 것을 잃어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탐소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말은 없더라고요. 예, 그런 건 없고 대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 있느냐 하면 사소취대. 예, 사자라는 것이 뭐냐 하면 그것은 버릴 사자에 작을 소, 그 다음에 얻을 취자에 큰 대자. 아마 바둑을 두신 분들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바둑이 이제 집 싸움 아닙니까? 집 짓는 게. 근데 저처럼 바둑을 전혀 못 두는 사람들은 그저 그냥 거기 보이는 것만 이렇게 집 짓려고 애쓰다가 고수들이 확 둘러싸고 있어가지고서 그냥 다 완전히 지었던 집도 다 날아가는 경우가 태반이지요. 그래서 이 바둑의 계명 중에 하나가 여기 이 말입니다. 사소취대. 작은 집은 버리고 큰 집을 취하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이 그 소탐대실이나 또는 사소취대는 어찌 보면 정반대 얘기 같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탐대실이 작고 큰 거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작은 걸 택하다가 큰 것도 잃어버린다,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건 잘 아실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어디서 오리진된 건지? 예, 눈앞에 보여지는 이익, 그것만 크게 생각하고 있다가 그거를 급급하다가 오히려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것들을 잃어버린 경우가 참 많다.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놓여 있는 것에만 연연하지 말고 무엇이 정말 큰지 그것에 대해서 생각의 폭을 넓히고 그리고 기준을 잘 정해야 된다. 그래야 큰 것을 얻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실 이렇게 놓고 보면 소탐대실이나 아니면 사소취대나 뭘 하자는 얘기냐면 큰 거를 취하자, 그런 뜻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작은 거와 큰 거 있으면요, 사실은 큰 게 좋은 것이 그냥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뭐 작은 고추가 맵다. 그래도 가면 큰 거 골라요. 어쩐지 큰 게 더 좋은 것 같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아니, 오늘 그 두 가지의 그 사자성어가 주는 게 사뭇 두 가지의 다른 것을 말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결국은 큰 게 좋다, 그런 뜻입니다. 많은 게 좋다, 그런 뜻입니다. 이건 아마 동서고금을 통해서 변하지 않은 불변의 세상 원칙이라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은 좀 다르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일 절을 다시 보시면 사십일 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대접을 하는데 뭐 이렇게 뭐 그냥 거창한 그런 대접을 하면요 당연히 기억하고 그리고 잘했다고 상을 주겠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뭘 대접한다고요? 물 한 그릇을 대접하더라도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걸 너무 오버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그 중동 지역은 뭐 그냥 그 기온이 높고 물이 귀한데니까 물 한 그릇이 무엇보다도 귀중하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냥 하찮은 접대를 했다는 얘기죠. 하찮은 거, 아주 어줍지 않은 그런 접대를 했는데도 그걸 안 잊어버리신다는 거예요. 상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주님에게 하듯이 지난주에 한 것처럼 주의 이름으로 그 주에 속해 있는 누구에게라도 하면 그러면 그 접대한 것을 기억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걸 잘못 오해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우리 주님은 그저 그냥 뭘 대접해도 되는 거야. 뭐 물 한 그릇을 줘도 그래도 상 준다고 그러니까 굳이 뭐 주님한테 좋은 거 대접할 리가, 그럴 필요가 없어 라고 생각하시면 오해십니다. 그런 분도 안 계시겠지만, 근데 잘 보면 우리 주변에 그런, 그런 흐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테면 사람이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초대해서, 그래서 그 대접을 할 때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내게 은혜를 주었느냐에 따라서 차리는 반찬의 가짓수가 달라집니다. 그렇죠? 분량이 달라집니다. 아우, 뭐 초대해놓고 나는 난 짜장이 좋아, 뭐 좀 맛있는 거 먹어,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든지 아주 풍성하게 대접하고 싶은 것이, 그것이 우리의 인지상정입니다. 예, 그렇죠. 감사하는 것도 내게 무엇을 얼만큼 했느냐에 따라서 감사하는 볼륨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왜 다른 걸 할 때는 그 액수와 규모가 꼭 그게 문제가 되면서도 헌금할 때는 문제가 안 돼요. 헌금만 하면 액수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로 생각해요. 여러분, 이건 오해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접대하는, 감사하는 일들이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액수만을 문제 삼지만 하나님은 그 액수와 더불어서 그것을 가지고 드리는 그 마음을 보신다는 얘기입니다. 분량을 제끼는 것이 아니라 분량 위에 그 분량을 준비한 그 마음을 보신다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차릴 거 많고 할 수 있는 거 많은데 아예 뭐 주님이야 그냥 물 한 드리면 되지 뭐, 그리고서 드려도 하나님은 그저 오케이 허허 좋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른 거 할 게 없어. 그래서 물 하나밖에 드릴 것이 없다고 한다고 한다면 그것을 드려도 그것은 귀중한 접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어느 권사님 댁에 심방을 갔었습니다. 오래전의 일입니다. 가서 얘기를 나누다가 식사 때가 됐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목사를 그냥 보내기가 어려우신지 뭐 음식을 준비하신다는데 마침 무슨 거리가 없는 거예요. 근데 호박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 호박전 부쳐드릴까요? 그래서 아, 제가 호박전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유, 호박전 좋죠. 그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호박전을 좋아하는지는 뭐 어렸을 때부터 얘기 쫙 하고 막 했습니다. 또 뭐 민망하지 마시라고 또 실제도 좋아하고. 그랬더니 그 후로 몇 번 더 갔는데요, 갈 때마다 호박전 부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권사님, 나 갈비도 좋아해요. 생선도 잘 먹어요. 예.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지금 물 한 그릇을 드리는 것은 그냥 뭐, 아유, 주님은 물 좋아하시니까 그냥 물만 드려. 그리고 물 먹이는 게 아니에요. 이것밖에 없는데 그것이라도 그것을 접대하게 될 때 그 마음이, 그것이 귀하게 여겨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세상은 큰 것을 귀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가 나를 접대했을 때 그 접대한, 접대받은 그 기억 중에 오래 남는 게 뭡니까? 뭐죠? 잘 대접받은 거, 정성스러운 거, 그리고 많은 것들, 어우 그냥 상다리가 부러지게 차렸어, 뭐 이런 것들 기억이 납니다. 그런가 하면 물 하나 얻어먹은 거는 기억이 잘 안 나시잖아요. 잘 안 나요. 굳이 하려고 그러면 나오겠지만 그냥 지나갑니다. 이겁니다. 그런데 주께서는 그 작은 것들, 세상은 큰 것을 지향하지만 이 작은 것들이 귀하다. 왜 이 말씀하시나요? 지금 제자들이 뭐 가지고서 서로 논쟁을 했어요? 서로 누가 크냐? 서로 누가 주님에게 더 좋은 것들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위치냐, 분량이냐, 역할이냐, 이렇게 말할 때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분량과 위치와 역할도 되지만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라는 얘기입니다.
작은 것들도 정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접하는 것, 이것이 귀한 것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 사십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주일 아침에 읽는 것 치고는 조금 살벌하죠? 어, 맷, 맷돌 그냥 두고 무거운 돌 메고 그냥 가라 이거예요. 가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럼 사십일 절은 지금 지극히 작은 것을 가지고도 최선을 다해 정성스럽게 다른 사람을 트릿하는 것, 접대하는 것, 마치 주님을 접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 이 절은 그 정반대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실족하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실수하고 하는 것들에 대한 그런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실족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같은 실수와 같은 실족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내게 얼만큼 소중하냐에 따라서 사실은 많이 달라집니다. 귀중한 사람한텐 실수도 안 하려고 그러죠. 예, 뭐 누가 온다 그러면 뭐 미리 준비 다 하고요. 뭐 하나하나 뭐 체크리스트 만들어서 챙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다가도 어떻게 본의 아니게 실수하면 어떻게 해요? 아유, 제가 그냥 이런, 이런 실수를 해서 어떡합니까? 용서하세요. 본인 아니었는데 그렇게 됐네. 아주 정중하게 예를 표해서 그 사과를 하지요. 그렇지만 똑같은 일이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사람이 하면 어떻습니까? 자기가 실수했는지도 모릅니다. 무슨 짓을 했는지도 몰라요. <clears throat> 그러고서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면 뭐라 그러냐면, 아유, 사람 쪼잔하게 그거 가지고 그렇게 삐져가지고 말이야. 아유, 그러고 있어? 아유, 인격이 그래서 내가 알아봤다니까. 뭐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접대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대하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실수하고 실족하는 것도 큰 것, 귀한 것, 그리고 존귀하다고 하는 이런 것들의 차이에 따라서 사뭇 다르게 한다는 겁니다. 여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게 속해 있다고 하는, 나도 아니고 예수님 자신도 아니라 주님에게 속해 있다고 하는 사람 중에서도 얼마나 누군지 모르지만 가장 작다고, 다시 말하면 별로 눈에도 안 띄고 그냥 뭐 그냥 뭐 지나가도 별로 문제 안 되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에게라도 실족하게 하면 안 된다. 작은 실수에 대한 심각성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얼만큼 심각하게? 그러면 연자 맷돌 메고 가는 게 낫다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실수들에 대해서 내가 어떤 상대방과의 관계를 가졌느냐에 따라서 그것에 대한 대치가 다릅니다. 우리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러나 가장 하찮은 사람에게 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작은 실수를 그것을 허투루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작은 것들에 대해서 민감하고 신중하게 여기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왜 이 말씀하신다고요? 지금 큰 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실수도 큰 거 하면 뭐 그러면 사과도 하지만 뭐 조그만 거 가지고 에이 그걸 가지고 뭐 뭘 문제 삼나, 문제 삼는 것 자체를 문제하는 것으로 하는 것들이 우리의 지금 흐름 속에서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실수는 작은 것이라도 민감하게 그것을 생각하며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십삼 절의 말씀으로 이제 이어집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 이것도 참 살벌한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내가 내 손이 범죄하면 손 찍어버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고서 장애를 가지고 하는, 예, 영생에 임하는 것이 온몸이 성한 채로 지옥 가는 것보다 낫다. 수긍하면서도 굉장히 살벌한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저희 그, 어, 심리학을 가리키는 한승호 교수님이라고 계셨는데 그분은 이 네 번째 손가락이 없습니다. 여기 이만큼 잘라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상해서 한번 여쭤봤어요. 교수님 왜 네 번째 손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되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했더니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렸을 때 아버지랑 뭘 안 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근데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음번에 또 하면 내가 그냥 내 손가락을 자르겠습니다. 또 했대요. 어, 그래서 자른 거래요. 어. 그래서 자기는 그걸 볼 때마다 아버지하고의 그 약속, 그리고 그것을 잘 못 지킨 그런 자기의 부족함에 대한 그것을 자꾸 리마인드 해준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럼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사실은, 아, 먼저 이 본문 말씀을 좀 정리해보면 사십삼 절 다음에 사십사 절이 없다고 돼 있죠? 개역개정판은 없습니다. 사십오 절 다음에 사십육 절이 또 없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 다음에 사십팔 절이 나오는데 여기 없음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우리가 번역한 성경의 버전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번역에는 있습니다. 그럼 다른 있는 번역에는 사십사 절과 사십육 절에는 어떤 말씀이 있느냐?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 똑같이 두 번 반복되어 실립니다. 사십팔 절이 뭡니까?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이 손에 대해서, 발에 대해서, 눈에 대해서 찍어버리라. 그렇게 장애를 가지고 영생 얻는 것이 성한 몸으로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고 말하면서 그 지옥이 어떤 곳이냐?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그런 참혹한 곳이라는 것을 세 번에 걸쳐 반복하는데, 우리가 번역한 이 성경의 버전은 그것의 반복을 삭제하고 한 번만 사십팔 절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읽을 때 사십사 절과 사십육 절을 사십팔 절을 반복해서 읽으시면 더 유익하시면 그리하셔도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 내 신체 중에 하나 일부가 범죄했다고 한다면 찍어버리라는 겁니다. 그래야 네 성한 모든 몸을 가지고 그리고서 지옥 가는 것보다는 장애를 가졌더라도 그것으로 영생에 이르는 것이 낫다. 여러분 얼핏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까 바둑의 비결, 그, 어, 계명처럼 뭐냐면 사소취대, 작은 것을 버리고 기법하고 그 다음에 큰 것을 취하자, 이런 말씀이 아마 생각이 나실 겁니다. 아마 주님의 말씀에 그런 뜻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은 이 말씀은 그렇게 내가 뭐 이렇게 손가락 하나 없이 발 하나 없이 눈 하나 없이라도 영생을 얻는 것이 귀하다라는 말씀, 그것이 literally 문자적으로 그런 말씀이 맞지만 사실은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것은 앞에 말씀하셨던 것과 같은 맥락에서 이 말씀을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여러분, 죄를 범할 때 죄를 내가 막 온 내 삶 전체를 걸고서 하는 죄, 그런 죄도 있지요. 하지만 어떤 거는 내 손을 통해서 또는 내 발을 통해서 내 눈을 통해서 하는 내 지체 중에 한 부분만이 죄를 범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 작은 지체가 지은 죄라도 그것을 간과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 죄는 큰 죄, 작은 죄가 없습니다. 죄는 커도 죄, 작은, 작아도 죄입니다. 또 실질적으로 여러분 손이 범죄했다고 합시다. 손이 범죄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지요. 남의 걸 뭐 손이 훔치는데 입으로 훔치진 않잖아요. 손으로 훔칩니다. 그러면 손으로 훔쳐가지고 들켰어. 그러면 벌을 손만 받습니까? 이놈만 징역 가고 우리는 그냥 자유롭게, 그러지 않잖아요. 너무 심플한 거예요. 손이 죄를 범했는데 내 인생이 다 책임집니다. 발, 가지 말아야 될 것을 내 발이 가요. 그렇지만 내 발만 간 것이 아니라 내 몸 전체가 가고 있습니다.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는 것은 내 눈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봄으로 인해서 내 삶, 삶 자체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소리냐? 죄가 사소하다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고 하는 죄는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내 삶 전체에 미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접대를 하는 것도 그것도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허투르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성을 다하라는 거죠. 많은 것을 대접하면서도 그것을 허투루 하면은 그것은 정성스러운 대접이 될 수가 없지만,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지극히 작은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최선을 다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상을 주는 그런 접대가 된다는 거예요. 작은 접대에 민감하라는 거죠. 다른 사람의 하는 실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하는 실수, 아, 뭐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러냐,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가끔씩 그런 말씀 하는 분이 있죠. 나는 뒤끝이 없어. 그냥 나는 딱 하면 그냥 딱 끝나. 자기는 뒤끝 없지만 그거로 통해서 받은 상처는 어떡하는데. 그거 별로 좋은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 난 뒤끝 없어. 뒤끝 없으면 뭐야. 앞끝이 그렇게 긴데. 그러면 안 돼요. 사소한 실수도 그것을 심각하게 생각하라는 겁니다. 작은 자, 허접스러운 자에게 한 실수라도 그것은 주님에게 한 실수처럼 여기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죄를 범할 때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죄를 강하, 뭐 크고 작은 것으로 구분하지 말라는 거예요. 죄는 작아도 죄, 커도 죄 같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슨 얘기라고요? 지금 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제자들에게, 또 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삶의 목표를 받는 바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작은 접대를 간과하지 마라. 작은 실수를 묵인하지 마라. 그리고 작은 죄를 넘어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작은 것, 이것이 우리 속에서 사실은 그 어떤 것보다도 더 크게 다가오는 그런 영향력이 될 수 있고, 또 그것이 상이 될 수도 있고, 또 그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의 내 삶의 전체가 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조그마한 접대에 대해서, 그리고 조그마한 실수에 대해서, 조그마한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접대하듯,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듯 그런 마음으로 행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